안녕하세요. 파파스 중대장 모습입니다. 아까 전에 이제 두 번째 동영상이 중전차를 모는 이제 두 번째 동영상이 되겠죠. 중전차의 라인을 가는 이제 기본을 설명해주는 두 번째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뭐 일단 중전차로 시작하게 되면은 우리 편과 상대편의 픽을 제일 먼저 확인하셔야 돼요. 픽을 확인하실 필요가 있고, 두 번째로는 라인을 움직이면서 상대편의 움직임, 그리고 맵 미니맵의 변화에 맞춰서 자기 동선을 확인하는 거지, 뭐 이 맵은 나는 무조건 중간을 간다, 뭐 여기는 어떻게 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건 좋아요. 근데 그쪽을 이제 도착하셔서 어떻게 다른 판단, 다른 움직임을 보여줄 것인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 뭐 그런 끊임없이 고민한다는 거 생각을 해주고 계속 변화에 맞춰서 판단을 자꾸 바꿔주셔야 된다는 거, 일단 그거를 염두에 놓으시고 일단 주강 라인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제 얘기를 하자면 저는 이 맵에서 중간을 안 가거든요. 중전차를 몰고 가면 중전차든 뭐든 중형이든 일단 이런 샛길이라고 해야 되나? 이 협곡 라인을 주로 가는 편입니다. 왜 그런 판단을 하냐면 일단 중전차든 중형이든 사방에서 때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중간 자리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아래쪽 라인에 누군가가 들어가 주지 않는 이상 사선이 두 군데 이상 될 수가 없어요. 그냥 저는 상대편이랑 그냥 1대1 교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잘하는 플레이어들을 아무리 잘하는 플레이어라고 하더라도 평딜이 3000, 뭐 10tier 경우를 얘기하겠습니다. 그럼 평딜이 3000 이상 나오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은 아무리 잘해도 자기 피해 1.5배밖에 못한다는 거예요. 그냥 일반 플레이어들의 1.5배밖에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1대1 교전 상황이 들어간다고 해도 사선 분산이 없으면 자기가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이 앞에 사람을 내가 데미지 없이 통째로 잡아먹을 먹기가 힘들다는 얘기가 됩니다. 가급적이라면은 나는 딜을 안 받고 내 혼자서 때릴 수 있는, 내만 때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게 이 게임에 있어서 가장 딜을 많이 하고 잘하게 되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중간 자리에 들어가면 사선이 여러 군데가 될 수 없죠. 저랑 상대편은 그냥 무조건 1대1 상황만 연출해주고 뭐 역티를 잡고 티타임을 잡고 하는 전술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굳이 그쪽 자리 가서 힘들게 하는 거를 좀 선호하지 않는 편이에요. 그래서 중전차를 하시게 되면 첫 번째로 뭐 협곡 얘기를 해드릴게요. 협곡 얘기를 하게 되면 중전차를 가게 되면 이쪽 라인, 위쪽 라인을 먼저 잡아서 반대로 상대편이 이렇게 다리 건너오는 애를 못 때리게 막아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T43이 올라가는 식으로 저렇게 저는 위쪽 라인을 들어가는 겁니다. 요렇게. 뭐 중형도 마찬가지, 중형일수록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라인을 지금 여기를 잡아줘야 우리 편이 건너오는 걸 막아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대편 만약에 북팀이 되면은 라인은 최대한 빨리 와서 다리를 못 건너는 애들을 이렇게 탁탁 때려주면은 뭐 여기서 이제 막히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한 라인을 완전히 봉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잘하는 애라고 한다면 여기 지금 중형이 와 있겠죠. 이미 도착해서 막 때리고 있겠죠, 판터가. 그리고 반대쪽으로 반대로 생각해보면 저희 중형들이 빨리 오면은 중전들이 여기를 건너지 못하게 할 수가 있어요. 아니, 건너지 못하는 건 아니지만은 괴롭혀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고맙게도 아무도 안 왔어요. 원래라면 판터가 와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여기 상대편 입장에서는. 고맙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이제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보시면은 이제 티거랑 300이랑 M4 뭐 저 빵중전 이제 완전히 딱 갇히게 되는 거죠. 주워 먹는 겁니다. 이제 이건 이런 식으로 이제 당하게 되는 거죠. 완전히. 이런 일을 상대편이든 뭐 우리 편이든 이런 일을 안 당하게 하려면은 지금 제가 와 있는 이쪽 자리 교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이제 특이할 것도 없습니다. 지금 이 맵에서 중전을 얘기하기 위해서는 딱 지금 이 상황이 참 좋은 상황이라서 제가 동영상을 리퍼를 좀 남긴 거거든요. 이외 상황은 뭐 보실 것도 없고 판단하실 것도 없습니다. 이 맵 주광을 하게 되면은 이쪽 라인 들어가서 T32, 지금 T32가 있는 라인 확실하게 확보해주면 완전히 라인이 붕괴된다는 거. 반대쪽은 북팀에 시작해도 중형이라면 중간에 가시는 거 아니에요. 중형이면 중간에 가셔서 뭐 이상한 교전 라인을 잡으시는 게 아니고 최대한 빨리 가서 다리를 못 건너게 막아주셔야 된다는. 뭐 중형이고 중전이고 이 중앙을 가는 제가 라인 포인트는 저쪽 포인트입니다.